현대상황 미스터리 시즌 투 버마 아웅산 공작편에 오신 시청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통일시대연구원 공식 미녀탐정 오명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 강진욱입니다.
예, 예, 손정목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난 시간엔 팔십삼 년 아웅산 테러가 발생하던 그해 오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나흘간 어, 당시 김두영 청와대 비서관이 한국 정부 사절단을 이끌고 버마를 방문하는 것을 시작으로 어, 예정이 없던 전두환의 에, 버마 일정이 추가되고 어, 외교적 친분이 두텁지 않았던 버마와의 관계가 급진전됐던 것을 이야기했고요. 그다음에 그해 칠월 버마의 공작이 각본이 노출되었던 어, 전두환의 수상한 예언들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주 주제에 이어 한국 경호팀이 어, 사흘 전, 그러니까 시월 육일 한국 경호팀이 어, 아웅산 묘소 천장에 올라갔다는 사실과 어, 이계철 대사와 함병춘 비서실장의 동선이 조작되고 대통령의 행차가 위장됨으로써 어, 그 버마 아웅산 공작이 가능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강진욱 기자님, 보통 어, 정상이 해외를 순방하면 그 주최국에서 안전 대책을 수립하고 보안 점검을 하기가 마련인데요.
네. 그렇죠.
왜 버마 그 경호팀이 아니고 한국 경호팀이 아웅산 묘시, 묘지 천장에 올라갔을까요?
아, 그건 이제 뭐 몇 회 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네.
그 팔십삼 년 오월 십칠일 날 버마 군정보국장이 숙청이 되거든요.
음.
네.
티누 국장이, 티누 중장이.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같이 이제 그 내부자들까지 전부 다 숙청이 돼서 경호 체계가, 버마의 내부의 경호 체계가 다 마비가 되는 거예요.
어.
음.
어.
그래 놓으니까 사실은 이쪽에서도 이제 뭐 국빈 방문을 해야 되니까 저쪽에 상대팀의 경호팀하고 이제 같이 말도 맞춰야 되고 하는데 저쪽에 누구 그 협의할 대상이 없더라.
네.
이렇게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음. 어.
그래 놓으니까 그러면 한국에서 다 가서 해라 라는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됐겠죠.
음.
그러니까 이 버마 내부에서는 이제 군정보국을 이제 완전히 무력화시켜가지고 그러니까 뭐
어.
음.
경호 내지는 치안 문제를 완전히 이쪽에서 이제 손을 쓸 수 없게 만든 거죠. 버마 쪽에서.
아.
음.
그래놓고서 이제 전두환 내가 가서 다 할 수 있도록 미리 사전에 공작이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음.
그렇죠. 이게 표면적인 이유 같아요. 그런 게 사실은. 뭐 그거 당연히 이게 외국 순방에 오는데 외국 외국 정상에 오는데 주재국에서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는다.
네.
이거는 뭐 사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뭐 윗선이 그만뒀다 하더라도. 예.
음.
음.
그러니까 안전 점검이나 이제 뭐 치안 부분에 대해서 버마 측의 일정한 양해와 어떤 합의가 있었던 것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어떤 합의가 있었겠죠.
같습니다.
버마 버마가 좀 빠진 거지. 그러니까 모양새가. 예.
네. 그런데 이 사흘 전에, 즉 시월 육일에 이제 묘소 천장에 올라갔다며 행사 당일까지 삼 일간의 시간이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어, 추가 점검이나 또는 행사 당일 예, 최종 확인 같은 건 없었을까요?
네. 어, 확인을 했겠죠.
예.
그 행사 당일 아침에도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어, 숨겨놓은 폭탄을 찾지 못했을 것이다.
음. <laughs>
못했다.
그것도 최종 확인도 그럼 한국 경호팀이 한 건가요?
라고 한국 경호팀이 했겠죠. 한 걸로 돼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중요한,
아, 근데 폭탄을 못 찾았다.
음,
그러니까 저, <laughs> 숨겨놓은 걸 못 찾았다 이런 얘기인데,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사흘 전에 했잖아요.
음.
네.
사흘 전에 한국 경호팀이 다 했다는 얘기는 어, 그때 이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부터는 버마에서는 한국 경호팀이 이제 그 현장 점검을 하지 못하도록 했다. 그래서 우리가 못했다.
아,
음.
라고 알려져 있던 거예요.
예.
근데 사실은 거짓말이었던
아,
그렇지.
거죠. 예, 그게 아니고 사실은
음,
자기네 땅에서. 예.
한국팀이 다
예.
음,
했다라고 누가 얘기했냐면 버마 사뉴 대통령도 얘기하고
음.
아,
버마 외무장관도 얘기하고 또
음.
음,
현지에서 이제 이 사건 때문에 이제 조사를 받고 나왔던 천병도 경호처장도 얘기하고 이 사람들 통해서 이제 아주 복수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어허,
네.
음, 뒤늦게 확인이 된 거죠.
아,
음.
근데 맨 나중에 이제 이 사실을 정리한 사람이 그 최병효 씨라고요.
네,
어, 그들은 왜 순국해야 했는가라는 책을 쓴 분이죠. 이천이십 년에 당시 그 서남아과 서기관이셨고, 음.
네, 네, 예,
이 양반이 이제 쓴 책이, 어, 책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여러 사람의 증언을 통해 보건대 우리가 현장에 올라갔던 것이 맞다. 음.
어.
그러니까 버마 측에서 못 오게, 못 올라오게 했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라고 정의를 했어요.
네.
어,
어.
음.
그럼 거의 확정적으로 저희가 여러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렇게 정리를 해놓고,
음.
음.
그런데도 이제 그분은 그러나 그 다음날 새벽에 북한 측에서 폭탄을 숨겼다.
네.
어.
그랬는데 마지막 점검에서 그걸 못 찾았다.
확인되지 않았다.
네.
그래서 일이 벌어졌다라고 말도 안 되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겁니다.
참. 그러니까 버마가 자기 주권 행사를 제대로 못했네요. 쉽게 말해서 거꾸로 얘기하면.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주권 행사를 못했는지 아니면 못하게 어떤 정황을
음.
못하게
그러니까, 예, 예.
만들어 갔는지.
막았던 거죠. 예, 못,
뭐, 안 했는지 못했는지 아무튼 간에.
그렇죠.
그러니까 버마 그 내윈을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나게 만들어 놓고,
예. 음.
어.
그 다음에 이 년 뒤에는 다시 또 버마 군 정보국장을 숙청시켜 놓고,
네.
아하.
이런 식으로 버마 권력을 무력화시킨 거예요.
네.
음.
예, 그래 놓고 이제 한국 팀하고 이렇게 자, 작당을 해서 일을 벌이게 만들어 놨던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그 이전 방송분에서는 강민철,
네.
음.
신기철, 그리고 김진수 등 삼 인이 이제 범인으로 거론됐습니다.
네.
음. 근데 이들에 의한 이제 현장 검증이나 또는 이제 조사 과정에 어떤 진술이 있었을 텐데요.
네.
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무슨 목적을 갖고 버마에 에, 들어왔고 또 이 사람들이 사용한 폭탄이 진짜 북한산 폭탄이었는지 또 이 폭탄을 음.
네.
어떻게 설치했는지 정말 음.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 목적으로 들어와, 무슨 목적으로 들어와서 무슨 폭탄을 설치해서 어떻게 설치했고 하는 얘기는 전부 당시 안기부가 한 얘기만 있는 거예요.
음, 안기부가 발표한 내용에만
네.
그렇죠. 이 사람들이 뭐 재판받을 때 그런 얘기들이 나왔던 적은 없어요.
근거한.
음.
어? 그러니까 뭐 또 재판을 받는 과정은
음,
또 비공개.
어, 일단, 일단 뭐 재판을 되긴 됐는데요.
네.
그런 뭐 폭탄 뭐 설치나 이런 거에 대한 진술, 내가 뭐 평양에서 왔다 이런 얘기 진술들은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강민철이 그 한국 정보 그 국가정 아, 안기부에서 같은 대공수사국장과
음. 음.
네.
대, 대공수사국 과장
음.
네.
두 사람과 면담을 통해서
음.
음.
말을 바꾸고 나서 이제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하.
네.
그 전까지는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가 없었죠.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말을 바꾸고 나서 보니까, 근데 그 전까지는 이제 버마도 양, 양쪽을 다 수사를 하는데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뭐 강민철도 이제 서울에서 왔다 그러고
네. 음.
음.
현장 점검 봐도 아무, 아무리 봐도 모르겠고,
네.
네.
그래서 그냥 시월 십칠일 날 중간수사 발표할 때 코리안이 범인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음, 음.
남도 북도 모르겠다 어느 쪽인지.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다음날 이제 안기부 대공수사 국장하고 대공수사국 과장이 급하게 날아가서 강민철 면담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강민철이 말을 바꾸고 나서 이제 아, 북한에서 왔고 폭탄을 뭘 설치했고 어떻게 설치했고 어, 시월 칠일 날, 시월 육일 날 밤에 나와서 시월 칠일 날 새벽 두 시에 설치했고 이런 얘기들이 쭉 나중에 이제 읊어지는 겁니다.
음. 네.
현장 검증하면서 그 어떤 폭탄을 가지고 어디에 어떻게 장착하는지 이런 것도 좀 재현을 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그것까지 확인을 잘 못했고요.
그런 거에 대한 정보가.
차후지간 남쪽에서 안기부가 발표하기로는 크레모아와 소이탄을 두 개씩 같이 설치했다.
음.
아.
아, 그래, 그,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불발이 됐, 됐지만 음. 그것들이 터져서 완전히 막 음.
그게 뭐 북에서 주로 사용하던 폭탄인가요?
그건 알 수가 없는데요. 당시까지만 해도 그 북한에서는, 북쪽에서는 크레모아라는 걸 쓰, 쓰질 뭐, 아, 뭐 없, 없었다는 얘기를 해요.
안 왔다. 네.
그 원래
그럼 갖고 온 게 아니고 어디서 조달을 한.
아니, 그건 북쪽에서 설치한 게 아니란 얘기죠.
음, 음.
네.
크레모아는 원래 이제 미군이 이제 베트남 전쟁에서
음.
아.
대량 살상 무기로 만들었던 것이고,
음.
아하.
또 한국의 이제 특수공작 부대가 북파공작 부대나 이런 데서 이제 사용하던 무기들이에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이제 북한에서 가져와서 설치했다라고 얘기한 거죠.
네.
아, 예.
사실 뭐 진위를 확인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근데 그 이제 폭발 당일 행사장에서 이렇게 폭발의 특이한 징후나 뭐 사인 같은 어떤 그런 건 없었을까요?
네. 그 당시 이제 그 현장에 열여섯 명이 도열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요.
네.
그 중에서 이제 한 분이 이기백이죠. 당시 육사 십일 기 전두환 내 노태우 동기였던 그 양반이 당시 이제, 어, 합참의장이었고요.
네. 네. 어.
이제 수행원으로 따라가서 갔는데 오랜 뒤에 한 얘기가 갈 때부터 뭔가 스산했다.
네.
아.
분위기가 너무 싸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어, <laughs>
아.
왜 그랬는지는 얘기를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자기는 뭔가 이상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한 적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런 것이 좀 특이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현, 전두환이 오지도 않았는데 누군가 터트려야 됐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전두환을 제외한 나머지 우리 공식 수행원들만 다 폭사를 시켜야 되니까
음.
어.
그 전에 무슨 조작이 있었겠죠.
예.
뭐 동선도 조작했을 것이고 뭐 신호를 누가 줬겠죠.
예.
어, 그 중에서 나온 얘기들이 무슨 나팔소리 신호 이런 겁니다.
글쎄. 나팔 소리 뭐 이런 게 있었다 그랬죠.
아, 그 나팔 소리라는 건 뭘까요?
네.
그러니까 현지 이제 군악대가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뭐 취주악을 연주를 해야 되니까
음. 네, 네.
아.
그 군악대가 전두환이 온 걸로 알고 착각을 해서 뭔가 나팔소리를 냈다.
네.
그것을 신호로 해서 폭파 스위치를 눌렀다.
음.
뭐
네.
아.
이런 각본이 지금 나오는 겁니다.
네.
일종의 썰인가요?
그렇죠.
아니면 썰.
썰이죠. 예.
음.
이게 사실 그럴 수가 없는 것인데.
네.
음.
네.
자, 좀 그렇게 정리가 돼 있습니다.
네.
그럼 특별한 사인이나 징후로는 어떤 나팔 소리가
그 나팔 소리지 뭐. 어떻게 보면
그 나팔소리
있었다.
그 나팔 소리가 뭐 저 폭- 폭탄을 눌러라 뭐 이런 사인일 수 있는 거죠.
정도? 음, 뭐, 그렇죠.
예. 음.
네.
음.
폭발 사고로 이제 당시 서석준 부총리, 부총리 겸 경제기획원 장관, 음.
네.
그리고 이범석 외무장관, 함병춘 비서실장,
네.
음.
그리고 김재익 청와대 경제수석 비서관, 그래서 한국인 열일곱 명과 버마인 세 명이 폭사했어요.
참.
그리고 한국 버마 양측에서 수십 명이 이제 부상을 당했는데,
네.
네.
보통 이렇게 전두환의 버마 일정을 수행한 그 고위 관료들뿐만 아니라 당시 이제 집권당이었던 민정당 그 총재 비서실장
음.
네.
그리고 기자들까지 이렇게 희생을 당했는데 정작 전두환과 실세인 장세동은 살아, 살아남았단 말입니다.
네. 음.
네.
음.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동선 조작의 징후일 수 있, 있다는 얘기죠.
예.
음,
그러니까 사건이 났을 때 버마 측에서도 한국 측을 의심했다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송영식 당시 그 버마 그 주재 한국 대사관에 참사했던 송영식 참사 등을 불러서
음.
네.
당신네들 왜 여기 이렇게 나눠서 왔냐, 왜 이렇게 세 팀으로 나눠
음.
아,
예.
왔느냐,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딱 안 들어오고.
그렇죠. 이제 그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오.
근데 세, 원래는 세 팀이 아니, 실제로는 세 팀이 아니라 네 팀이 됐던 거예요.
네. 예.
아,
세 팀까지 다 보내놓고 전두환은 안 갔단 말이죠.
어.
헐. 음.
그러니까 그렇게 나눠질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예.
네네네.
그러니까 버마 측에서도 한국 측을 의심했던 거죠.
그죠. 뭐 누가 봐도 그건 무심스러운 상황이죠, 사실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올 수가 없는 것인데 전두환 대통령이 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왜 온 것처럼 해서 폭탄이 터지느냐.
예. 예, 예. 음, 음, 예, 예,
그 니네들은 이전부터 북한에서 뭔가 공격할 것이라고 늘 얘기해왔지 않느냐.
음.
예,
음.
모든 게 의심스럽다라고 얘기했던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송영식 참사나 당시 이제 그 대사관 무관으로 갔던 박원영 씨나 또 경호처장 같은 천병득 씨나 한 일주일 동안 출국 금지가 돼가지고 나오질 못했던 거예요.
음, 네, 어, 예,
네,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 음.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저, 국가 원수가 네. 행사장에 들어오면 자기들끼리 어떤 사인이나 이게 음. 있을 거 아니에요. 뭐가 게시된다는.
그렇지. 음,
네.
그러니까 이 전두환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들어온 것처럼 오인해서 이게 폭발이 일어났다면 이 아주 밀접한 누군가의 동선, 누군가 누군가의 동선이 어, 전두환의 입장 시간에 같이 맞물리면서 어떻게 조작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두환 입장 시간에 전두환과 정세동이 탄 한 차는
음,
네.
그 입장 시간에 안 갔던 거죠.
네, 네,
일부러 늦게 가는 거죠.
네.
그런데 그 전에 이제 전두환처럼 행사를 했다, 행차했다는 얘기가 이계철 대사를 얘기를 해요.
아.
네, <laughs> 예, 음, 음, 네,
이계철 대사가 전두환하고 닮아서 머리도 벗겨져서 범인들이 착각을 하고 눌렀을 것이다라는 말을 만든 거예요. 이계철 씨가 전두환하고 같이 보일 수가 없어요.
음.
우선
그렇죠.
음.
체구도 작고요, 이계철 대사는.
예, 예, 예,
머리가 벗겨진 모양도 전두환 대통령하고 전혀 달라요.
음.
예.
그죠. 전두환의 외모가 워낙 특이해서 우리 <laughs> 대학 때 보면 이제 마당극이나 뭐 그 집회할 때 전두환 그 가면을 쓰고 모양을 굉장히 희화화해.
워낙 특이하니까, 그렇지. 응, 응. 그럼, 딱 뻔하지, 뭐. 그 탤런트 그 양반이 좀 비슷했지, 그 누구요, 그 탤런트.
그죠. 네, 맞아요.
어, 음, 예.
그래서 많이 희화화해서 사실 전두환의 외모와 비슷하다라고 착각하기는 참 쉽지 않았을 것
네.
그러니까, 그 우기는 거지, 그러니까.
같은데요.
그
그러니까 억지로 시나리오를
어.
우기는 거지.
만든 거예요. 네,
예, 없는 걸 만드는
어.
그렇게 해서.
거고.
거기다 또 국가 원수 차량과 수행 차량은 아무래도 조금 달랐을 텐데.
음. 그러니까 국가원수 차량하고 좀 비슷하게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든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계철 대사 차량도 벤츠 차였을 것이고 거기 앞엔 태극기도 달려있고
음.
예.
또 앞뒤로 오토바이 사이카 부대가 붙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대통령이 차, 탄 것처럼 행차를 한 거예요.
예.
그래 놓고 이제
음.
그러니까. 그 위장한 거지, 내용적으로, 사실상.
이계철이가 전도 어, 그렇게 만, 동선을 그렇게 조작했다는 얘기죠.
예.
음.
음.
아하. 이게 참, 음, 그 참, 그러니까 거의 그만 봐도 이게 의심스러운 게 너무 많죠. 사실 그만 봐도 이게, 예.
그렇죠. 그렇게 이제 이 안기부에서 얘기하기로는 우리 저 장세동 씨가 쓴 일해재단 책에서도 얘기하기로는
음,
네.
그 영빈관에 있는 그 로타리가 그 안에 있는 그 돌아 나가는 로터리가 너무 좁아서
음. 음.
어.
큰 차량이 나갈래니까 앞뒤가 닿을 것 같아서
음.
어.
나눠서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아무리 뭐 그 로타리가 좁다 그래도 그렇게 갈 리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그렇죠. 네.
그렇죠.
이 동선을 그렇게 떨어뜨려서 전두환이 안 가는 쪽으로 만들기 위해서 동선을
음. 음.
음.
조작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사실은 이게 이제 전두환을, 어, 전두환을 죽이는 게 만약 북의 목적이었다면 정말 지근거리에서 수행한 사람이 장세동
네.
음.
음, 네.
비서실장이었을 텐데 이 사람도 그러면은 뭐 전두환과 똑같이 움직였기 때문에 살아났던 것일까요?
네.
같은 차를 타고 갔다가 되돌아왔다.
그렇죠. 그렇죠. 예. 장세동이야 뭐 오른팔이니까. 어.
같은 차를 타고 가다가 되돌아왔다라고 돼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것이 음. 당시 이제 버마 최고 지도자가 네윈이란 사람이었잖아요.
네.
이 사람이 폭발 사고 이제 몇 시간 뒤에 어, 버마 영빈관에 전두환이 머물고 있는 버마 영빈관에 찾아가서
예. 예.
네.
이 폭발 사고에 대해서 내가 도의적 책임을 인정합니다.
음. 예.
그렇죠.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예.
네.
그래서 그것까지는 뭐 당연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는데 그 다음 얘기가 상당히 의미심장합니다.
음.
이게 얘기인즉
네.
음.
네윈이 어, 사전에 우산유 이제 버마 대통령에게 가서 지금 버마 그 정보국 해체로 숙청이 돼서 경비가 어, 허술하니 당신은 행사장에 가지 마시오 라고 대통령에게 자기가 충고를 했대요.
예. 음. 어. 어.
근데 할 수는 있는데 그 했다는, 자기가 충고했다는 얘기를 전두환에게 얘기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얘기가,
근데 그게 안 해도 될 얘기를 왜 했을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가 전해진 것이요.
네.
그 장세, 아까 말씀드렸던 장세동 씨가 쓴 일해재단이라는 책이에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쓴 책인데
네.
음흠.
거기 이제 뒷부분에 한, 한 삼분의 일가량을 아웅산 참사를 이제 기록한 부분, 예,
음, 일해재단이라는 책.
음. 이래저래는 전두환 호 아니에요, 이래가.
일해재단 책이에요.
어.
그렇죠.
네, 네.
그 책에 이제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네.
아, 네.
그 네윈이 와서 자기가 우산유 대통령한테 거기 가지 말라 그랬다.
어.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 맥락 없이 이제 그런 말이 전해지는 거예요.
음.
아마 장세동 씨가 이제 그런 말을 전한 거는 북한에서 숨은 그 폭탄을 심은 줄 알고 자기가 이제 그렇게 가지 말라 그랬다는 뉘앙스로 아마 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흠.
그런 식으로 이제 장세동 씨는 아마 책을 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앞뒤 말이 안 맞는 것이, 그러니까 경호팀이 자기도 이 시인하듯이 자기가 그 군정보국장 티누 중장을 숙청했으니까
음. 그렇지, 안 맞지. 음.
음.
그런 내부자의 소행인지도 모르겠습니다라고 말을 하면서,
음.
어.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하면서 우산이 대통령한테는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네.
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뭐 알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뭔가 전두환과 미국 측의 수상한 낌새를 알고 있었다는
뭔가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랬다, 그랬다고 봐야
말처럼 들리는
예, 그렇죠. 예,
되는 거죠.
거예요.
그렇지.
사실은 경호팀을 다 내윈이 그것까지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네.
그 대신에
네.
음.
현장 경호를, 현장 점검을 버마 측에서 하지 않았다는 게 다 알려진 사실인데
네.
음.
그건 아마 보고를 받지 않았겠어요.
네.
우상희 대통령이나 다 보고를 했을 거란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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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현장 점검은 한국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라고
네.
네.
했을 거란 말이죠.
네.
이 얘기도 했을 거예요.
음.
사실 현장 점검은 귀 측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을 했는데
예. 예.
어.
그 말은 쏙 빼놓고 앞뒤 문맥이 안 맞는 말만 이렇게 만들어서 책을 내지 않았을까
예. 네. 네.
네.
생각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당시 전두환과 내윈의 대화록은 공개된 적이 없으니까 단지 이제 우리 쪽에서 펴낸 책으로만 나와 있으니까 그게 이제 전 그 모든 진실을 담고 있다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네. 예. 그게 뭐 제대로 다, 다 정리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예, 예.
그런 거죠. 네. 음.
음, 단지 그 폭발 사고에 대한 도의적.
음. 그거 오히려 이제 내윈이 이제 그런 식의 사과를 했다, 뭐 이런 정도로 강조하기 위해서 예, 한 것이지 뭐 사건의 진실을 제대로 알리려고 쓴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렇게 동선 조작과 어, 위장 행차로 전두환과 네. 장세동이 살아났다면 전두환이 행사장에 늦게 온 이유는 뭘까요?
아, 그 늦게 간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음, 전두환 대통령을 모시러 온 그 버마 외무장관 우칫 라잉이,
네. 어, 우측 라이닝.
예, 우칫 흘랭이라고 하는데,
음.
홀랭.
이라고도 하는데, 예, 그 사람이 오 분 늦게 왔다는 겁니다.
네.
그 오
네.
아.
분 늦게 온 이유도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예.
아하.
버스, 어, 택시를 타고 왔는데 고장이 났다.
헐.
<laughs>
그래서 부랴부랴 택시를 타고 늦게 왔다.
<laughs>
예.
아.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음, 예.
네, 그렇죠.
사실. 그런 얘기들을 해가면서 이제 전두환 대통령 일행이 늦을, 늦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말을
음.
어허.
만들어낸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오 분 늦었다 그래서 오 분 지각했다 이런 얘기
음.
음.
나오고,
음.
음.
그다음에 이제 한참 지나고 나서 이천십 년에 조선일보가 보도한 것은 뭐 십이 분 오기설 이런 것도 나와요.
네.
예.
아, 그건 뭘까요? 십이 분 오기설?
아, 그러니까 십이 분씩 늘려놓은 거죠. 그러니까 버마 외,
음.
아.
외상이 십이 분 지각했다.
지들은 생각해도 오 분이면 너무 짧으니까. 음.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이 국가 위신이 있지, 저 친구도 기다리게 해 라고
예. 음.
아.
<laughs> 말했다는 식으로 이제 보도를 했었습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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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막 말이 나오다 나중에 이제 정리되기로는 그냥 한, 한 오 분 다시 이제 오기설로, 오
음.
음.
분 대기설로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늦게 출발했다 이렇게 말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아.
결국은 이제 오 분 늦게 출발한 것이 지 목숨을 살렸다.
그래서 천우신조란 말을 만들어낸 거죠.
음, 음.
네.
음흠.
그러니까 늦게 그쪽 외무장관이 늦게 도착한 것이 결과적으로 어, 전두환의 목숨을 살린 것이다.
네. <laughs>
뭐 이런 식의 이제 논리를 펴는
네.
연쇄적으로 이제 전두환이 또 늦게 출발하고 늦게 당도하고 이러므로 해서
거죠. 예. 어, 어. 음, 음, 음. 실제
근데 사...
살아났다.
당도했어요, 거기 현장에? 실제 오긴 했어요?
아니에요. 가지, 가지 않았고요.
아, 가진 않았어요.
오진 않았죠. 예.
가지도 않았고요.
예.
네, 그러면 우리 팀이 행사장에 세 개 팀으로 나눠서 이제 이동을 했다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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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이계철 대사가 제일 늦게 가는 식으로 대통령 행차처럼
음. 네.
어,
그렇게 가게 만드는 동선 조작이 있었다는 거죠.
네.
어,
그런 정황이 드러난다는 얘기죠.
예.
어허,
무슨 정황이냐 하면 어, 당시 이계철 대사는 영빈관에 머물지 않고
음.
네.
어, 다른 곳에 있다가 이제 먼저 행사장에 가기로 돼 있었어요.
아,
네.
그랬는데 전두환 내가 이제 이계철 대사를 영빈관으로 부르는 거예요.
네.
음흠.
일부러 늦게 가게 만든 거죠.
예.
아.
부른 이유가 뭐였냐면, 어, 우리 이제 국빈 방문 행사에 대해서 버마 측 영접 요원들이 수고를 많이 했으니
네.
어.
거기에 대해서 성의 표시를 해야 되겠다.
네.
아, 느닷없이.
느닷없이.
네.
어.
그러니까 급하게 행사장 가야 되는 상황인데
네.
그렇죠.
지금 그게 바쁜 일이 아닌데
네.
그렇죠.
끝나고 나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인데.
예.
어떤 중요한 사안이 있었을까요?
그래서 부르니까 대통령이 부르니까 와야지 뭐.
그러니까 이제 <laughs> 불러가지고 와야 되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행사장으로 안 가고 영빈관으로 와서
음.
음흠.
장세동 씨가 이제 붙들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예.
어, 뭐 버마 우리 대통령께서 그러시는데 어, 버마 영접위원들이 그 수고를 했으니
음. 음.
어.
뭐 약간의 성의 표시를 하는 게 좋겠다.
음.
아.
우리 가고, 가기, 가고 나서 돌아가고 나서 뭘 해라 라고
네.
음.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얘기하고 나서 또 바로 못 가요.
음.
아.
곧바로 이제 함병춘 비서실장 방으로 또 와야 돼요.
음.
아.
그것도 이제 장세동, 그렇죠.
이계철 대사가? 아.
음.
그것도 이제 장세동 씨가 안내해서 왔다는 거예요.
네.
아.
그 와야 될 이유가 뭐냐? 인사차 들렀다.
<laughs>
그 웃기는 얘기잖아요.
어.
인사 전날 다 했는데 뭘 또 인사를 하겠어요.
음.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유를 자꾸 대는 거예요. 근데
네.
아.
이유가 뭐였냐면 함병춘 씨는, 비서실장은 그 현장에 가는 길을 몰라서.
네.
아.
<laughs> 그,
너무 좀 황당한
어.
그렇잖아.
이유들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계철 대사, 그럼 같이 가시죠 했다는 거예요.
예, 예.
아하.
무슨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럼 가는 길이 모를 수가 있나요?
예.
다
예.
음, 시골 동,
안내원이 다 있을 텐데.
그렇지.
<laughs> 시골 <laughs> 처음 가는 사람들도
시골 뭐 처음 가는 뭐 진짜 시골 할아버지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말이죠.
아니고.
예.
그런 식으로 동선을 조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아.
음.
어, 같이 갈 사람들을 띄엄띄엄 늦게 보내놓고
네.
음흠.
맨 마지막에 이계철 대사를 전두환이 행사하는 차량 타고 가는 것처럼
예.
음.
이게 저는 그러니까 자신이 위장된 줄도 모르고 위장이 된 거네요.
만들어 놓은 거죠. 모르는 거죠.
어.
음.
그 사람을 부르니까 왔다 갔다 하고 시키는 대로.
음. 어. 자신이 위장된 걸 모르고 그 차를, 차만 비슷한 걸 타가지고 자신 스스로가 거기 그냥 전두환
예, 그렇죠.
네.
대행을 한 것처럼
그렇죠.
아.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 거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모르는 상태로 그렇게 당한 겁니다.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야, 이게, 이게 참 장난질을 그렇게 쳐.
예.
야.
<laughs> 예.
음, 음,
예, 오늘은 버마 폭발 사건 사흘 전 한국 경호팀이 어, 묘소 천정에 먼저 올라갔다는 사실과 이계철 대사와 함병춘 비서실장의 동선을 조작하고 대통령의 행차를 위장함으로써 어, 엉뚱한 사람들이 희생되고 당사자인 전두환 등이 생존할 수 있었던 원인에 대해 말씀 나눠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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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시간은 아웅산 폭발로 누가 살고 누가 죽었는지 이른바 살생부를 통해 엇갈린 정권 실세와 비실세의 운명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